지금 노아에게 이제 놀라는 점은 무엇인가 하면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드렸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결한 짐승, 모든 정결한 새를 레위기 11장은 뭐라고 정의를 하고 있는가 하면 정결한 짐승은 먹을 만한 짐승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설명이요, 굉장히 절실한 설명입니다. 방주에서 나왔을 때 먹을 만한 게 뭐밖에 없어요? 정결한 짐승밖에 없어요. 충분한 제사를 드립니다. 노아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노아가요, 그의 가족과 함께 방주에서 나왔습니다. 그들은 의인입니까? 악인입니까? 노아는 당대의 뭐한 자라? 완전한 자라. 하나님과 뭐하는 사람이다? 동행하는 사람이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노아 방주에서 나온 이 사람들에 대한 평가입니다. 21절에 뭐라고 평가하고 있어요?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창세기 6장 5절은 멸망받은 사람이고요. 창세기 8장 21절은 구원받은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묘사입니다. 같습니까? 다릅니까? 같잖아요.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뭔가 좀 다른가요? 아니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똑같아요. 다 어려서부터 마음에 계획하는 것들이 다 뭐하다고요? 악하다고요. 그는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요, 의인과 악인을 구별하는 구별점이 보이더라고요. 악인은 어떤 사람이에요? 내가 악하다고 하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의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걸 아는 사람입니다. 노아가 이 말씀을 깨달으면서 내가 왜 구원받았는지를 분명히 아는 거죠. 왜 구원받았어요, 그가? 이런 나의 상태에도 불구하고 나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안 거죠. 그 은혜를 의지하는 거죠. 내 언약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계약을 맺을 때는요, 약속을 할 때는요, 서로가 기대하는 것이 있습니다. 나는 저 사람을 통해서 뭘 얻어내고 상대방은 나를 통해서 뭘 얻어내고. 근데 이거는 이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제 계약을 맺는 과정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야, 네가 원하는 거 다 써봐. 내가 다 해줄게. 이렇게 하면 여러분 좋으실 것 같습니까? 어떠실 것 같습니까? 사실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대하는 거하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사이에 격차가 천지 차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많이 요구해서 막 원하든지 해줄 테니까 요구하라고 해도 하나님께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그저 한두 가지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것은 뭐예요? 수억 가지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언약을 맺으실 때요, 우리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더 손해예요. 그러니까 너하고 나하고 계약을 맺을 때 내가 언약을 세울 테니까 너는 사인만 해. 그래서 뭐예요? 하나님이 내 언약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2장 9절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거 생각해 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고 들은 적도 없다. 노아는 이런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